나도 진짜 어제는 헛짓거리 하는 줄 알았다고요. 영수증 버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샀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샀어요. 잡는 것만 남았다. 이거를 제 피레미 하기에는 바늘이 커요. 이게 줄낚시라 그러거든요.
1, 2, 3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개덕아 엽기 민물장어 나오냐.
옆에 민물장어 나오냐고? 아니, 민물장어가 왜 나와? 얼음 깨고 놀고 있다고? 유튜브 보고 왔지 너희. 그럴 줄 알았어. 인사해. 너희 몇 살이야? 14살? 감사합니다. 일단 얼음 깨기 전에 이런데 한 마리도 안 잡히겠어요? 물고기 개 많아. 일단 난 기대는 안 한다고? 왜? 잡으면 못 잘라고. 내 밥이다. 지렁이 먹방 할게요. 지렁이 끼울게요. 일단은 얼음 밖으로 던져볼게요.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얼음 밖에 던질게요. 뭐야? 자, 일단 던졌어요. 안녕. 잠깐만. 왠지 못 잡을 것 같은데. 오, 고기 개 많은데? 여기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얼음 깨겠습니다. 자, 합니다. 이제 그냥 찌 없이 담글게. 찌가 보여야지. 아니, 찌가 보이면 안 되지. 원래 줄낚시 이렇게 하는 거야. 아가들을 고기 좀 이렇게 몰아와봐. 고기. 자, 일단 좀 찾아볼게요, 여러분들. 오, 여기다. 미친다. 여기다, 여기. 여기 있어요.
1, 2, 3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개덕아 개고생 그만하고 지렁이라면 먹방하냐.
아, 뭐 지렁이 자꾸 먹어. 왜 이래 진짜. 된다고 형들, 된다고. 아니, 진짜 잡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 잡고 싶어요. 자, 넣어봐. 넣어봐. 정말 넣어봐. 못 잡았어. 찌 보이죠? 찌. 찌 보이지? 여러분들. 지렁이를 좀 미끼로 놔둘게요. 자, 그리고 해야 할 게 뭐겠어요? 기다리. 절에 왔어, 절에. 근데 물고기가 안 보이네. 쪽대로 30마리 잡은 데가 여기. 분명히 한 장면이 나올 겁니다. 여러분들, 얼음배, 오! 오, 침몰한다! 얼음배! 물 들어와! 오! 잠시만! 오! 살았다! 오! 얼음배 타는 걸 보여드릴게요. 얼음배 탑니다. Let's go!
아, 무릎 깨졌는데요, 여러분들. 아니, 아까 얼음배가 됐는데 제가 분명히 얼음 위에 탔거든요. 저 보여드릴게요. 왜 내 말을 아무도 안 믿는 거야. 자, 얼음배를 다시 타볼게요. 잘 봐. 봤어? 얼음배 봤어? 여러분들? 봤어? 얼음배 가라앉는데? 가라앉네! 야! 잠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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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! 여러분들 얼음이 잠겨! 얼음이 잠겨! 미안해. 아, 일단 잡아볼게. 별거 없어요. 나 얼음 밑에 한 번도 딱 서면은 자, 바로 잡아요. 이걸 또 잡았네. 와, 역시 속이네. 자, 너무 작은 거니까 살려줄게. 잡았게 못 잡았게. 잡았게 못 잡았게. 그래. 자, 이거 낚시할 거예요. 작은 건 다 버릴게. 작은 건 다 살려주자. 아, 왜 이렇게 미끄러워. 낭만 캠프. 자, 형님, 우리 집입니다, 형님. 트랙터를 요 앞에 몰고 올게요. 여기 물을 부을게요. 야, 너무 더럽다. 바가지 물 한번 비워야 되겠다. 수족관을 만들게요, 수족관. 자, 이게 바로 실내 낚시터. 자, 이러고 약간 느낌을 살리려면은 나무, 돌 이런 걸 좀 넣어줘요, 형들. 자, 수족관 만들었죠.
짜자잔.
자, 여러분들 느낌 나죠? 자, 여러분들 느낌 납니다. 자, 여기에 잡은 물고기들을 풀겠습니다. 자, 물고기들 나와주세요. 자, 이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렁이랑 챙겨왔습니다, 여러분들. 물 좀 더 받으면 시작할게요. 이 보면은 안에 물고기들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하죠. 자, 이거 잡는 거는 생으로 먹을게요. 낚싯대 개장했고요. 자, 수심을 맞추고 찌가 서야 되니까. 옳지, 떴어, 떴어. 물 좀 더 받으면 뜰 것 같아요, 형들. <laughs> 자, 지금 물고기 잡아가지고 여기서 낚시하려고.
1, 2, 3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개덕아 낚시 지운구 매운탕 지렁이 해먹자.
왜 저래 진짜. 자, 수심을 뭐 지렁이 먹는 건 뭐 궁금합니까? 내 지렁이 못 먹을 것 같아요? 지렁이 못 먹을 것 같아? 예? 아유, 씨. 절대 못 먹어요. 자, 일단 지렁이를 꼽아 보겠습니다. 여기 안에서도 못 잡으면은 안 되죠. 자, 띄웁니다. 찌 섰어요. 나무 밑에 숨어 있지만, 오, 입질이 옵니다. 여러분들, 먹이 활동을 합니다. 입질이 옵니다, 여러분들. 입질합니다, 여러분들.
잡았! 잡았! 야, 못 잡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안 잡히네. 자, 너무 안 잡히니까 나무를 일단 다 치울게, 다시. 오, 많아. 물고기 개 많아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세월을 낚아보겠다. 손으로 잡는 게 될 것 같네. 민경아, 잡힐 것 같아? 야, 니 그 통발로 놓은 거 건졌나? 아직 안 건졌나? 가보자. 야, 줄이 어디 갔어? 어, 여기 놓은 거 어디 갔어? 어, 잠시만. 예, 도망가, 도망가. 아, 포기하고 밥 먹을까, 그냥. 야, 저렇게 던져놓고 밥 먹을게. 엄마, 나 밥 먼저 먹는다. 1도 안 물었어. 1도 안 물었어. 자, 다음부터 이런 짓은 안 하겠습니다. 다음부터 이런 짓 안 할게.